자, 고일 모의고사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거 삼 점짜리네. 자, there have been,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죠. There have been occasions 하면 어떤 경우가 있어 왔습니다. 어떤 경우? You have observed, 당신이 관찰했다. 어떤 미소를 관찰하고 you could sense it, 당신이 그것을 자, 느끼기에 it was not genuine, 그게 진짜가 아니라고 느끼는 그런 경우가 있어 왔습니다. The most obvious way, 가장 분명한 방법인데 구별하는 진정한 미소, 진짜 미소를 구별하는, 진짜 웃는 것인지 진심으로 웃는 것인지를 구별하는 자, 가장 분명한 방법은 from an insincere one, insincere one에서 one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오는 자, 미소겠죠. 어, 진심이 아닌, insincere, 진심이 아닌 그런 미소로부터 진짜 미소, 자, 진심 어린 미소를 식별하는 가장 분명한 방법은 that 이하입니다. 자, fake smile, 가짜 미소는 주로 오직 영향을 줄 뿐이다. Lower half, lower half the of the face, 얼굴의 절반 아래쪽에만 영향을 준다. 가짜 미소는 자, 그러니까 어, 얼굴 절반 아래쪽, 코, 입에만 영향을 준다. 주로 with the mouth alone, 주로 입 하나에만 가짜 미소는 영향을 준다는 건 입에만, 자, 가짜 미소를 지을 때 우리가 입에만 그 미소가 나타난다라는 거야. The eyes don't really get involved. No, 자, 눈이라는 건 주로 포함되지 않습니다. Take the opportunity to, 기회를 한번 가져봅시다. Look in the mirror, 거울을 쳐다보고 만들어내는 미소를 using the lower half of your face only. 자, 절반 아래쪽, 당신의 얼굴의 절반 아래쪽만을 오직 사용하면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자, 미소를 한번 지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봅시다. When you do this. 자, 여러분이 이것을 할 때 판단해 보세요. How happy your face really looks. 얼마나 행복하게 당신의 얼굴, 여러분의 얼굴이 보이는지를 판단해 보세요. Is it genuine? 진짜 미소가 맞습니까? 진정한 미소라는 건, 진짜 미소는요, will impact on, 영향을 줍니다. 근육과 주름에 around the eye, 눈 주변의 근육과 주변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less noticeably, 덜 눈에 띄게 영향을 줍니다. 어, the skin, 그 피부인데 between 뭐뭐 사이에, between A and B죠. 눈썹과 자, 눈꺼풀 상단 사이에 있는 그 피부가, 자, 이 문장의 주어가 지금 skin이잖아. 이거를 받는 동사 여기가 있네. 스킨이 단수니까 오 번 틀렸죠. is로 받는 거죠. 자, 그리고 눈썹과 눈꺼풀 위에 있는 그, 자, 그 사이의 피부가 어, lowered slightly, 약간은 내려갑니다. 낮아집니다. With true, 진정한 즐거움을 가졌을 때. 진정한 미소는요, 영향을 줍니다. 전체의 얼굴에 다 영향을 줍니다. 눈에까지 영향을 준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